호렙산에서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말씀하십니다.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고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할 선지자로 삼아라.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은 과연 무엇일까요? 엘리야의 수제자 엘리사 선지자는 베델로 갑니다. 베델은 어떤 곳인가요? 베델은 히브리어로 하나님의 집이며 하나님이 야곱에게 후손의 번영을 약속한 신성스러운 곳입니다. 야곱은 두려움 속에서 독백합니다. 이곳은 어찌 그리 두려운가? 이곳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곳은 하늘의 문이로다. 그러나 베델은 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여로보암에 의해 오염됩니다. 백성들이 유다 왕국의 예루살렘 성전을 왕래하는 것이 두려웠던 이스라엘 초대왕 여로보암은 성전을 대신하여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를 세우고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하나님임을 선포합니다. 그러나 금송아지는 하나님을 상징하지 않았으며 규정한 방식도 아니었습니다. 결국 베델은 금송아지의 거짓 신앙과 일부 이스라엘 사람들의 가나안 신들의 숭배로 오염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엘리사가 베델로 들어가니 다수의 소년 무리들이 떼지어 나와서 대머리야 여기서 나가라! 대머리야 여기서 나가라! 고 조롱합니다. 엘리사가 그들을 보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하니 곰 두 마리가 수풀에서 나와 소년들 중 사십이 명을 찢어버립니다. 이후 성경은 이 부분에서 더 이상 설명이 없습니다. 엘리사를 조롱한 소년들은 서너 명이 아닌 수십 명이 넘습니다. 이 부분은 우연일까요? 베델의 거짓 종교 집단이 다수의 소년들을 모아 엘리사 선지자에게 의도적으로 모욕감을 준 것이 아닐까요? 신성스러웠던 베델에서 이러한 행위는 엘리사만 아니라 거룩한 하나님에 대한 도전으로 곰의 등장은 하나님의 개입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이후 이스라엘의 그 누구도 이제는 엘리사를 함부로 대할 수 없었습니다. 현재 시리아에 위치한 아람 왕국의 왕이 크게 아끼는 군사령관 나아만이 있었습니다. 그는 나병 환자입니다. 성경 속에 자주 나오는 나병이라는 용어는 심각한 피부 질환의 경우가 많으며 반드시 한센병을 말하지는 않습니다. 어느 날 나아만의 아내 여종인 이스라엘 출신의 소녀가 주인에게 사마리아의 선지자 엘리사가 나병을 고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나아만 장군은 아람 왕의 허락을 받아 은 십 달란트와 금 육천 조각, 의복 열 벌 등 현재 가치로 수백만 달러의 예물을 가지고 엘리사 선지자를 만나러 이스라엘로 갑니다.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의 집 문 앞에 오자 엘리사가 사환을 시켜 그에게 요단강에 가서 몸을 일곱 번 씻으면 살이 회복되고 깨끗해질 것이다 라고 전합니다. 아람 왕국에서 존경받는 장군으로서 강한 자부심이 있는 나아만은 엘리사가 몸소 나와서 자신을 환대하고 나병 치유를 위한 거창한 의식을 기대하였으나 사환이 나와 황당한 말을 하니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다마스쿠스에 있는 강이 이스라엘 강물보다 더 좋지 않겠느냐? 격분한 나아만은 발길을 돌리려고 하자 그를 따라간 수하들이 나아만을 말립니다. 내 아버지시여, 그 선지자가 큰 일을 말했더라도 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가 장군께 겨우 씻어 깨끗하게 하시오 라고만 말하지 않았습니까? 수하들의 말을 들은 나아만 장군은 엘리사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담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과 같이 깨끗해졌습니다. 나아만은 요단강에서 한 번, 두 번, 일곱 번까지 몸을 담그면서 정체성의 변화를 겪었습니다. 나아만 장군은 무성의한 엘리사 선지자의 태도에 분노도 했지만 수하들의 말이라도 무시하지 않는 진지하고 겸손한 사람입니다. 그런 그가 치유 과정을 통해 이제 영적인 믿음을 갖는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나아만은 이스라엘에서 흙을 가져가 아람 왕국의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에 대한 예배와 헌신을 하고자 했습니다. 다만 나아만은 엘리사에게 용서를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한 가지만 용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 주인께서 림몬 신전에 절하려고 들어가실 때 제 팔에 기대고 계셔서 저도 그곳에서 절을 해야 하는데 제가 림몬 성전에서 절을 할 때 하나님께서 이 종을 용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엘리사는 말합니다. 평안히 가십시오. 엘리사는 부득이하게 단순히 절을 하는 외적인 행위보다는 나아만의 하나님에 대한 내적인 헌신과 충성을 인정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용서가 있음을 보여줍니다. 나아만은 엘리사에게 감사의 표시로 예물을 드리나 엘리사는 거절합니다. 그러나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는 아람으로 돌아가는 나아만을 쫓아가 엘리사 선지자가 예물을 달라고 자신을 보냈다고 거짓말을 합니다. 나아만은 치유에 감사하며 게하시에게 은과 옷 그리고 다른 물건들을 줍니다. 엘리사는 신적 통찰력을 통해 게하시의 행동을 알고 있었고 나아만의 문둥병이 이제 게하시와 그의 후손들에게 영원히 달라붙을 것이라는 형벌을 선포합니다. 엘리사의 선포 후 게하시는 온몸에 나병이 걸려 눈같이 희게 됩니다. 하나님을 몰랐던 이방인 나아만은 하나님의 용서와 은혜를 받고 하나님을 섬기는 게하시는 물욕에 빠져 하나님을 속이고 형벌을 받습니다.
세월이 흘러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합니다. 아람 군대의 비밀 계획을 이스라엘이 속속히 아는 것을 보고 왕은 내부 첩자를 의심합니다. 그러나 신하들은 이스라엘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의 침실에서 한 말까지 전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아람 왕은 엘리사가 머물고 있는 도단성으로 대군을 보냅니다. 엘리사의 종은 도시가 아람 군대에 포위된 것을 보고 두려워서 엘리사에게 알립니다. 그러자 엘리사는 하나님께 그의 종의 영적인 눈을 열어달라고 기도하니 주위에 하나님의 군대의 불말과 불병거가 가득 차 있는 것을 종이 보았습니다. 아람 군대가 진격해 오자 하나님은 엘리사의 기도에 응답하여 아람 군대 전체를 눈이 멀게 합니다. 엘리사는 눈이 먼 아람 군인들을 이스라엘의 수도인 사마리아로 데리고 갑니다. 엘리사가 다시 기도하니 아람 군인들의 눈이 떠지고 이스라엘 군대에게 포위당하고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이스라엘 요람 왕은 포로들을 죽이려고 하나 엘리사는 죽이는 대신 음식과 물을 제공하라고 조언합니다. 아람 군인들에게 식량을 주어 돌려보냈고 이스라엘을 향한 아람의 공격은 그쳤습니다. 또 세월이 흘러 아람 왕의 군대가 이스라엘 수도 사마리아를 공격하기 위해 이동합니다. 아람 군대가 성 밖 외곽에서 장기간 포위를 합니다. 백성들은 성 안에서 기근으로 인한 식량 부족으로 끔찍한 고통을 겪고 있었습니다. 절망과 좌절에 휩싸인 요람 왕이 성벽 위를 지나가는데 기근으로 아이를 잡아먹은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왕은 감정이 폭발하여 끔찍한 재앙의 원인으로 엘리사 선지자를 희생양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만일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 그대로 붙어 있다면 하나님께서 내게 벌 위에 벌을 더 내리실 것이다. 왕은 엘리사를 잡으러 전령을 보냅니다. 지혜로운 장로들과 같이 있던 엘리사는 말합니다. 살인자의 아들이 내 머리를 베려고 사람을 보냈습니다. 왕의 전령이 오자 엘리사는 말합니다. 여호와가 말씀하시길 내일이면 식량이 넘칠 것이다. 그러나 왕의 전령은 이 말을 듣고 비웃고 엘리사는 너는 그 일을 보나 그것을 먹지 못할 것이다 라고 예언합니다. 사마리아 성문 밖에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있었는데 굶어 죽기 전에 구걸하러 아람 군대 진영으로 갑니다. 황혼 무렵 그들이 아람 진영에 도착했을 때 진영에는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아람 군대에게 병거 소리와 말소리와 큰 군대 소리를 내니 아람 군대가 두려움으로 패닉에 빠져 천막, 말, 식량을 남겨두고 일제히 도망쳐 버렸기 때문입니다. 나병 환자들은 진영에서 실컷 먹고 귀중품들도 숨긴 뒤에야 성 안에서 굶고 있는 백성들이 생각났습니다.
만일 아침 해 뜰 때까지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우리에게 벌이 내릴 것이니 이제 가서 왕국에 이 사실을 보고하자. 아람 진영 소식을 들은 백성들은 모두 아람 진영으로 몰려갑니다. 그때 성문에서 출입을 통제하던 관리는 백성들에게 짓밟혀서 죽습니다. 그 관리는 엘리사의 예언을 비웃었던 자였습니다. 엘리사의 예언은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조차 못한 방법과 뜻밖의 사람으로 기적을 이루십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아람 왕국의 수도 다마스쿠스로 갑니다. 다마스쿠스는 현재 시리아의 수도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 중 하나입니다. 당시 아람 왕은 병들었는데 엘리사가 다마스쿠스에 와 있다는 소식을 듣고 측근 하사멜에게 온갖 진귀한 예물을 가지고 가서 왕의 병이 나을 수 있는지 물어보라고 합니다. 엘리사는 하사엘에게 왕의 병은 나으나 또한 죽게 될 것이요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엘리사는 하사엘을 쏘아보며 울기 시작합니다. 하사엘이 내 주여 왜 우십니까? 하니 엘리사는 당신 하사엘에 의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참히 학살된다고 말합니다. 하사엘은 자신의 속심을 들킨 것 같아 과장하여 말합니다. 선생님의 종, 곧 개와 같은 제가 무엇이기에 이런 엄청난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엘리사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당신이 아람을 다스리는 왕이 될 것을 내게 보여주셨소 하였다. 엘리사의 말을 들은 하사엘은 이제 모반의 성공을 확신합니다. 아람 왕이 하사엘에게 묻자 왕은 틀림없이 나으실 것입니다. 고 말합니다. 그 이튿날 하사엘이 이불을 가져다가 물에 적셔 왕의 얼굴을 덮으니 그가 죽고 하사엘이 왕이 됩니다. 북왕국 이스라엘 왕 요람이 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을 통치하고 있을 때 남왕국 유다에서는 아하시야가 이십이 세의 왕이 됩니다. 아하시야 유다 왕의 어머니는 이스라엘 이세벨 왕비의 딸인 아달랴입니다. 아하시야 왕은 어머니의 영향으로 아합과 이세벨의 집안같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합니다. 아람 왕국의 하사엘 왕이 이스라엘의 길르앗 라못을 공격합니다. 친족관계인 이스라엘과 유다 왕국은 군사 동맹을 맺고 아람 군에 맞서 싸웁니다. 이스라엘 왕 요람이 부상을 당하여 이스르엘 도성으로 피신을 하자 유다 왕 아하시야가 요람 왕을 문병하러 갑니다.
엘리사가 젊은 선지자에게 속히 나와서 길르앗 라못에 있는 예후에게 기름을 부으라고 합니다. 요람 왕이 부상을 당하여 이스라엘 도성에 있는 절호의 시기에 아합 집안의 지지자들의 반대를 무력화시키며 아합 집안의 멸망에 관한 예언이 지체 없이 이루어져야 했기 때문입니다. 젊은 선지자는 군대 지휘관들 사이에 있는 군사령관 예후를 만나 따로 안으로 들어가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며 아합 집안을 멸족시켜라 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전달합니다. 예후는 군대 지휘관들에게 자신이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다고 선포하자 군 지휘관들은 급히 그의 발 아래에 망토를 깔고 나팔을 불며 예후가 왕입니다 하고 외칩니다. 예후가 요람 왕이 부상을 치료하고 있는 이스라엘 도성으로 갑니다. 요람 왕은 예후가 오고 있는 상황을 알아보려고 기마병들을 두 번이나 보냈으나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러자 요람 왕이 유다 왕 아하시야와 함께 직접 예후 장군을 만나러 갑니다. 요람 왕은 예후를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땅에서 만납니다. 나봇 땅은 어떤 곳인가요? 나봇 땅의 피의 저주를 아시나요? 엘리야 선지자 시절에 나봇이라는 사람이 조상의 유산인 포도원을 소중히 여기고 있었습니다. 아합 왕은 포도원을 갖고 싶었으나 나봇은 아합 왕에게 팔기를 거부했습니다. 또한 율법에 의하면 조상의 땅을 영구적으로 외부인에게 팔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자 아합의 아내인 악명 높은 왕비 이세벨이 두 명의 불량배를 고용하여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고 거짓 증언을 하게 하고 나봇을 돌로 쳐 죽이고 그의 포도원을 몰수합니다. 하나님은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 아합과 이세벨에게 예언을 하셨습니다. 나봇의 피를 핥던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너의 것도 핥을 것이다. 아합 집안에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에서 끊어버릴 것이다. 네가 자초한 진노 때문이며 또 네가 이스라엘로 죄를 짓게 하였기 때문이다. 개들이 이세벨을 이스라엘의 성밖 곁에서 먹을 것이다. 엘리야 선지자가 활동할 당시 길르앗 라못 전투에서 요람 왕의 아버지 아합은 아람군이 우연히 쏜 화살에 치명상으로 죽고 당시 병거에 흘린 피를 개들이 핥아서 아합에 대한 예언이 성취되었습니다. 오늘은 아합의 아들 요람 왕이 예후의 화살에 심장이 관통하여 죽습니다. 그리고 요람 왕의 시신은 예언대로 나봇밭에 던져집니다. 그런 다음 예후는 아합의 친척인 유다왕 아하시야를 추격합니다. 아하시야 왕은 도망쳤지만 결국 치명상을 입고 죽었습니다.
요람 왕과 아하시야 왕의 죽음으로 아합 집안에 대한 예언이 성취되었습니다. 예후는 이제 이스라엘의 태후 이세벨을 죽이러 갑니다. 이세벨은 예후가 온다는 소식을 듣고 화장을 하고 창밖을 내다봅니다. 예후가 들어서자 이세벨은 자기 주인을 죽인 시므리야 평안하냐? 며 예후를 시므리에 빗대며 경멸합니다. 시므리는 누구일까요? 이스라엘 장군으로 술에 취한 주군을 암살하고 왕이 되나 이세벨 왕비의 시아버지 오므리에게 칠 일 만에 왕위를 빼앗긴 왕입니다. 예후는 내시들에게 이세벨을 창밖으로 내던져라 하니 그들이 그 여자를 내던지니 그 여자의 피가 벽과 말에 튀었고 예후가 이세벨을 밟고 지나갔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훼손시킨 아합 왕조의 악행의 근본인 이세벨 왕비의 말로는 이렇게 비참하게 끝이 납니다. 이후 이세벨의 시체를 찾으러 갔으나 해골과 발과 손바닥만이 남았습니다. 이로써 개들이 이세벨을 이스라엘의 성밖 곁에서 먹을 것이다 는 예언도 성취되었습니다. 예후는 계속해서 아합 가문을 공격하였습니다. 그는 아합의 왕자 칠십 명과 친척, 관리, 제사장들을 죽여 아합 왕조의 남은 흔적을 지웠습니다. 또한 바알 선지자들을 바알 신전의 한 곳에 모아 몰살시키고 신전을 헐어 그곳을 변소로 바꾸었습니다. 호렙산에서 하나님이 기름 부으라고 지시한 선지자 엘리사와 아람 왕 하사엘과 이스라엘 왕 예후의 조합으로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 우상을 섬겼던 아합 왕조가 무너지고 바알 우상 숭배가 근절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은 처음에는 알 길이 없으나 결국은 응답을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가 당장 안 보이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오묘한 방법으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아멘.